<laughs> 낯선 이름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은 저도 잠깐만 부주의하면 이 발음이 틀리기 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텐데, 파수꾼 사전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경계하여 지키는 일을 하는 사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문지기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회가 진정 힘들고 어려운 2년여 동안 우리 교회 파수꾼들이 많이 있었기에 각자가 있어야 할 자리, 그 자리를 잘 지켜주셔서 지금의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저희 교육자분들과 하는 얘기가 그렇습니다. 바쁘고 피곤하지만 참 행복하다. 성도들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저희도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원래 부모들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어때입니까? 어느 때입니까? 자녀들이 잘 되고 행복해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가장 기쁘고 좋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성도님들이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열심을 내는 그 모습을 볼 때 힘이 나고 신이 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저희 목사님과 만난 것이 12월 달이었습니다. 대세를 하면서 목사님의 목회 철학을 하루 종일 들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우리 고신교단에 이렇게 훌륭한 목사님이 계셨구나. 아멘이 약합니다. <laughs> 저희 고신교단 목사님들을 많이 만나봤지만 이렇게 순수하시고 열정이 있으시고 영성이 있으시고 말씀의 깊이가 있으신 목사님을 저는 처음 만나 뵀었습니다. 그래서 참 기대가 되었고, 많은 분들이 목사님, 우리 담임 목사님 언제 오시나요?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응답이 안 되나요? 그러셨지요? 그러셨지 않습니까? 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에 든든한 파수꾼들이 있을 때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축복으로 채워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파수꾼으로의 사명을 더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로서 레위인을 그리고 제사장을 조직합니다. 그리고는 찬양대를 조직하게 되지요. 그리고 이어진 오늘 본문에 보니 성문에서 시중들 문지기들의 명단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들은 성전으로 통하는 통로를 지켰으며 모든 바깥문을 여닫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뜰에 예배하러 들어오는 사람들을 인도하였고 이방인들이나 부정한 사람들을 되돌려 보냈으며 성전에서 도둑질하는 자들을 감시하였습니다. 이 문지기들의 일을 고라의 자손과 오벳 에돔의 자손과 므라리의 자손들이 맡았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본문을 통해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맡은 직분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맡은 직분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옛날부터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그러면서 암암리에 우리가 귀천을 나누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많이 좋아지고 있지만 사실은 아직도 있는 것이 사실인 듯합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성전 문지기 하면 그다지 좋은 직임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들도 엄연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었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에 필요하셔서 세우셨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귀천이 없습니다. 어떤 일은 더 중요하고 어떤 일은 덜 중요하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교사의 일은 아주 중요하고 교회의 청소나 설거지는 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직자가 맡은 일은 중요하고 평신도가 맡은 일은 덜 중요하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에 젖어 있다면 먼저 우리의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섬김과 모든 직분은 다 존귀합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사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입니다. 혹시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 사람이 맡고 있는 일이나 직분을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하고 있다면 이 시간 그 생각을 바꾸었으면 합니다. 교회 안에서 섬기는 모든 직분과 사명이 다 중요하고 섬기는 모든 사람들이 존귀합니다. 12절을 보시면 1절에서 11절까지 소개한 문지기들을 가리켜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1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아멘. 이들은 레위인, 제사장, 찬양대와 마찬가지로 문지기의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말씀합니다. 이는 이들이 얻은 문지기의 직임이 다른 직임보다 열등하거나 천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설사 문지기의 직임이 세상에서는 천한 일이요 보잘것없는 일로 여겨질지라도 성전에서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 직임은 레위인들이 맡았던 다른 모든 직임들과 마찬가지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의 문을 지키는 일 역시 레위인들이 맡았던 다른 모든 일들처럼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어떤 직임이 귀하냐 그렇지 않느냐를 결정하는 것은 그 일이 어떤 일이냐가 아니라 그 일을 무엇 때문에 누구를 위하여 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즉 일의 종류가 아니라 일의 목적이 그 직임의 귀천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럴싸한 일이라 하더라도 그 일이 악한 목적으로 행하는 것이라면 그 일은 악한 행동이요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천하고 하찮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거나 혹은 다른 사람을 살리고 섬기기 위한 목적으로 행하는 것이라면 그 일은 고결하고 영광스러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며 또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를 위하여 행하신 역사상 가장 고결한 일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좋은 옷을 입고 보좌에 앉아서 백성을 통치하는 그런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옷을 벗기우고 채찍에 맞으며 갖은 수모를 당하는 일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부끄러우면서도 가장 큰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일의 종류로 본다면 그보다 더 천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일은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는 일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었기에 역사상 가장 고결하고 영광스러운 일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직임을 존귀하게 만드는 것은 일의 종류가 아니라 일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섬길 때 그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김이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우리가 맡은 작은 섬김일지라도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섬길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봉사 섬김 신청서가 나갔습니다. 교회 일꾼이 필요합니다. 3D 업종 중에 하나가 우리 차량 주차장 아닙니까?
참 귀한 일입니다. 또 여러 가지 섬김의 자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모아주시고 생각을 모아주셔서 섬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또 일주일 동안 특새를 하면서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신다면 동그라미 딱 치시고 힘들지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요일 2시마다 청소를 한다는데 제가 그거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많이 나오셔서 도와달라, 그런 말씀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섬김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소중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섬김, 그 섬김들을 여러분들이 감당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섬김도 잊지 않으시고 다 기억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잊을 때가 있습니다. 받은 은혜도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기억하십니다. 우리가 했던 수고, 우리가 했던 기도 다 기억하시고 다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 갚아주십니다. 오늘 본문 4절 5절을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벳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아멘. 이는 하나님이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벳에돔에게 복을 주시어 가족이 번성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직무를 감당할 수 있는 많은 자손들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4절에서 8절까지를 보면 레위인 성전 문지기의 직무를 담당하였던 오벳에돔의 가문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나타난 이 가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그 가문이 하나님께 복을 받은 가문이라는 것입니다. 즉 오벳에돔의 가문은 성전 문지기 24반열 가운데 절반이 넘는 13반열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능력이 있어 직무를 잘 하는 자로 정평이 나 있었습니다. 특히 오벳에돔의 장자 스마야의 아들들은 레위인임에도 불구하고 용사의 칭호를 얻었으며 가족의 족장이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벳에돔의 가문이 이처럼 큰 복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섬겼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1차 언약궤 운반이 웃사의 죽음으로 실패하였을 때 다윗이 마다한 하나님의 궤를 오벳에돔이 자기 집으로 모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3개월간 모셨던 바로 그 사람이 오벳에돔입니다. 웃사의 죽음으로 언약궤 운반이 중단된 이후 하나님의 궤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어떠하였습니까? 아무리 웃사의 실수로 임한 재앙이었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매우 위험한 물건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어느 누구도 감히 자기 집안으로 하나님의 궤를 들이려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윗조차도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것을 두려워하였으니 일반 사람들이야 오죽했겠습니까? 그러나 오벳에돔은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안으로 모셔왔습니다. 물론 오벳에돔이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안으로 받아들인 데에는 다윗의 명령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동기가 무엇이었든 오벳에돔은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안으로 받아들여 3개월간 정성껏 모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있지 않고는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궤가 오벳에돔의 집에 옮겨진 후 하나님께서 그의 집과 소유에 복을 내리셨고, 오늘 본문에 보니 오벳에돔의 가문이 성전 문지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곧 자기 자신과 자신의 가정을 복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곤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섬김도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며 다 갚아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물질을 모으고 명예를 얻으며 권세를 잡는 등의 방법으로 자신과 자신의 가정을 복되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의 근시안적인 방법이지 하나님의 방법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자기 자신과 자신의 가정을 가장 복되게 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노아의 가정을 보십시오. 당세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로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였던 노아로 인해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였음에도 그 가정은 구원을 받았으며 새로운 인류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또 수넴 여인은 어떠하였습니까? 그녀는 엘리사에게 작은 방을 지어주어 거기 유하게 합니다. 작은 선행을 행함으로써 남편이 늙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얻는 복을 받게 됩니다. 마가복음 9장 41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섬김도 기억하시고 다 갚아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분을 위해 섬기기를 힘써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을 위해 무언가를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을 위한 열심을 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사랑과 섬김을 먼저 요구하시곤 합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선을 행할 기회가 왔을 때, 섬김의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비록 작은 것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이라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섬김도 잊지 않으시고 다 갚아주십니다. 그리하여 하늘의 보화를 쌓고 하나님께 축복받는 가정과 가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섬김도 다 기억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셋째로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본문을 보시면 1절에서 11절까지 성전 문지기 24반열의 책임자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부터 19절까지 각 반열의 담당 지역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24반열로 나누어진 문지기들이 성전에서 주로 감당해야 했던 역할은 밤낮으로 성전의 문을 지키며 성소의 뜰에 경배하러 오는 자들을 인도하는 일과 성전에 들어올 자격이 없는 이방인들 혹은 부정한 자들의 출입을 통제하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문지기들의 역할을 통해서 성전은 하나님의 처소로서 항상 그 거룩성을 유지하면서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전의 거룩성을 유지하고 안전을 지켜야 했던 문지기들의 사명은 너무도 중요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의 거룩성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지켜나가야 하는 이 일들은 누가 해야 하는 것입니까? 교역자님들, 장로님들, 중직자님들만 하면 되는 것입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신 파수꾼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일에 예외 대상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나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가정을 영적으로 지키고 우리의 목장을 영적으로 지키며 우리 교구를, 우리 반을, 우리 식당을, 우리 주차장을, 우리 부서를, 우리 기관을 우리가 믿음으로 지키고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바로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이 귀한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될 때 우리 가정과 교회는 더욱더 거룩하고 안전한 진리의 터 위에 굳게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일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동참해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건강하고 강력하게 행복하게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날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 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인본주의와 이성주의 그리고 이단, 사이비 단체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공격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려는 성도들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기를 바라며 그렇게 가르치지만 세상과 미디어의 영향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방심하고 있다가는 마음과 생각이 세상에 물들고 하나님의 용사다운 모습은 찾아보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조금 바꾸어 말한다면 우리의 자녀들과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켜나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파수꾼으로서의 사명감을 가진 사명자들의 헌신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일은 누가 대신 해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켜나가야 합니다. 은사가 없다고, 경험이 없다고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기도하며 우리의 자리를 굳게 지켜나갈 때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누구나 중국 베이징을 가면 빠뜨리지 않고 관광하는 것이 바로 만리장성이라고 합니다. 높이 9m에 너비가 5m, 길이가 3000m나 되는 이 성벽은 그 누구도 기어오르거나 뚫을 수 없는 철옹벽이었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뚫리지 않을 것이라는 만리장성이 세워진 뒤에도 예상과 달리 북방 유목민의 공격은 계속되었습니다.
그것은 부실 공사를 해서도 아니고 성벽 어느 한 곳이 무너져서도 아니었습니다. 또 끝나는 부분을 돌아서 공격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만리장성을 지키는 문지기에게 뇌물이 주어졌고 활짝 열린 문을 통해 순식간에 적군들이 침입했던 것입니다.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벽이 제 아무리 튼튼하게 잘 지어졌다지만 문지기 한 사람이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 그토록 튼튼한 철옹성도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는 우리 모두가 지켜나가야 합니다. 나 하나쯤이야, 나 한 사람쯤이야, 이런 마음과 생각으로는 어렵습니다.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내가 가진 재능과 은사를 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나갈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임명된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자리이기에 파수꾼으로서 하나님, 제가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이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생명을 다해서 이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은혜롭고 행복한 자리로 만들어가기 위하여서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파수꾼의 사명을 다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으로 가정과 교회를 지켜나갑시다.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될 때 우리의 가정과 교회는 더욱더 건강하고 견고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